전원 버튼 두 번 누르면.
아, 진짜 힘들다. 와.
그냥 저희 승재 동생 중에 승재 한 명,
이 또 영상으로 흑역사가 남겠네 또. 아.
에이.
이영이 형
원래 편집하면 다 엔딩이에요.
하이픈 아니야?
아니, 자유투 자유투 백차를 요새 너무 많이 해.
아, 하이픈인데. 굉장히 본 거 같기도 하고.
아.
쉬면서 안 하고 들어가면.
승훈이 형이 백차하는 거 처음 봤어.
공간 좋은 거 같아.
아, 나 약간 좀 긴장돼. 그래서 자유투 라인 서면.
어, 저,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.
인턴 수검님 일 번에
그냥 온 거지, 계속. 지금 누가 예정자야?
갑자기
아.
저희
아.
아, 다들 잘 뛴다.
승재 형, 정현이 형
아, 힘들어.
아. 때랑 오늘 안 나오네, 한 명.
그냥 영이
우리 팀 저 앞선 두 분은
뭔데, 성
그냥
하고 승재는 다 이십 대 아닌가?
인성
포지션 어디?
레어
그러면은 정원 쳤다가 사람 다 쳤다가 이것도 가려봤자.
잘 뛴다.
내가 해. 성균이 빨리 복귀해.
형균이 형
복귀하기로 했죠.
어차피 오월에 할 거나?
유월 아니면
그치? 오 형 다음 달까지 계속 게스트로 와도 돼.
와, 이게 들어가네.
와.
빠르다.
원래 안 들어가.
좀 차이 많아.
형균이 이제 옛날 다 나와야지.
지금 비밀도 하시구나.
왜?
야, 인사 시켜도 이럴까지 진짜 빠르게 나와.
그래요?
되게 당장 아버님 인사하러
빡빡한 집안인가 보네요.
<laughs>
와,
잘 넣는다.
운동한다는데 건강하게.
기성이 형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.
날짜 나와서
아,
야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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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는 거야.
잘 넣는다.
만약에 운동 왜 하냐 그러면 인사 안 해 이러면.
아, 승재 형 농구 안 하죠.
승재 살찐 것 같은데.
네, 요즘 청년을
어, 좀 부은 것 같아.
배가 나오죠.
근데 영희는 갑자기 살을 왜 이렇게 많이 쪘어?
모르겠어.
그러니까 그냥, 그냥 계기가 없고 그냥 아 빼야겠다 빼야겠다.
건강을 위해 건강을
들어가면 장땡이.
형, 니 수요일 날 하냐? 광주에서? 몇 시부터?
일곱 시부터 아홉 시.
그냥 자체전?
자체전도 하고 공간 가고 맨날
많이 많아?
어, 이나 형, 이나 왜 이렇게 잘 뛰어?
게스트 조금 모아가지고
그러니까 어, 체력이.
게스트들이야?
저 형님, 씨.
더 달라면
이나 형한테 두 번 블락 당했는데 지금.
가끔 수요일 날 심심할 때 가.
자리는 거의 없어요.
일곱 시?
네, 일곱 시.
너무 멀다 근데. 아, 나는 가깝구나. 경기도 광주에서 이 평일에도 평일에도 하네.
와!
하니까 살 빼는 살 뺄라.
아, 상준이 형 날이네.
살 빼려고 그러는 거야.
이게 약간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이번에 나도 살 다시 뺐거든. 너무 너무 빠졌어.
형도 많이 빠졌어. 형 그래도 빡빡하게
나 근데 나도 쭉 뺄 수밖에 없는데 나 지금 한 이십 킬로그램 뺐어.
어.
아니 내가
어, good shot.
지금 몇 시에요?
지금 팔십이?
형 백 찍었잖아.
근데 내가 백일 시작했거든.
오.
오, 낯설어.
이게 유지, 유지하는 게 어려워. 아, 나도 먹는 걸 좋아해서.
지금 지금 수요일, 에, 목요일날 회식이었고 금요일날 어제 집 가려고 토요일날 다 먹고 가 그래서 어제 약국을 먹었어.
팔십삼인데. 몸매야 먹자고 하면
그러니까 이제는 먹어. 이제 많이 뺐으니까.
유지, 유지만 하면
어, 이제 많이 뺐으니까.
근데 먹는 건 내내 적당히 해야 돼. 잘, 어, 그지?
음, 그치, 그치. 음, 그러니까 막 진짜 막 과하게 안 먹고.
아, 아, 어려워. 나도 살 빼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아, 잘 끝났다.
삼 킬로그램 빼야 되는데.
일 킬로그램 뭐, 눈 감았다 좀
운동을 안 하자.
일주일, 일주일, 삼 일.
수요일 날 가야겠다.
아, 잘 쳤어.
너 매주 아니야? 안 힘들어.
네, 저는 뭐, 저는 별로 없어요. 아, 저는 그래서 한 달에 세 번?
그 정도면 뭐 다 하는 거 아니야?
거의 다 하네. <laughs>
한두 주는 쉬어야 돼요.
아, 아니야, 이게.
됐다.
여기도 평일에 하시면
아, 그러니까.
근데 위치가 애매해가지고.
얘가 배신, 배신 때리고 절로 가서.
아, 영이면 어쩔 수 없지.
아니, 저는 있으면 스크류 가죠. 위치가 애매해서 그래요. 안산 못 가.
아니, 거길로만 오면 집에 갈 때 같이 가면 되잖아. 집까지 데려다 주고.
영이 집이 어디, 원래 집이 어딘데?
근데 이제 지상이 형 왔어.
광주.
광주?
퇴근할 때, 뭐, 한 삼십 분 늦더라도 오십 분, 사 오십 분 오면 되잖아.
어?
아, 그러네. 하긴 뭐 매번 하는 것도 아니야.
어이. 갈리, 갈, 갈비뼈 다 붙었네.
광주에서 오는 거야? 원래 집이?
와, 나이스 패스다.
와우.
어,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
아니 아니 이거 맞아요.
에헤이!
성훈이 형 삼 번 넣었어요.
자기가 말려버렸어. 얘 살짝 걔 닮았다. 엘지에 있는,
와, 나이스!
엘지에 있는 따봉. 정도.
빡세네, 여기.
자, 진짜.
네, 타이프. 옆모습이 채영이랑 엄청 걔 닮았네.
감사합니다.
승훈이 형 평일 하면 올 수 있죠?
어?
형 평일에 뭐 안 하잖아요.
뭐 해.
퇴근하고. 형 퇴근도 빠르잖아.
퇴근하고 쉬. 요새 좀 늦어.
에이, 그래봤자 다 다섯 시, 여섯 시 아니야.
어.
<laughs>
저 자식이. <laughs>
형 한 네 시 반이면 퇴근하죠.
아니야, 요새 요새 좀 늦어.
그래요? 내 친구들, 상훈이 하나들 많은데 다 한, 가끔 세 시 반에도 집에 가던데.
그건 조퇴 쓴 거겠지.
아니, 술 먹고 뭐 나간다고 나가고, 한 보통 한 네 시 반이면 끝나던데.
이건 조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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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 나온 거야.
와!
어우야.
성훈이 형 대박.
성훈
선생님도 진짜
그 술 먹었을 때 뭐 하고 뭐
연차 반차.
오, 타임. 오.
어, 뭐 나간다 하고 나간다고 나가던데?
아, 이건 끊어, 끊어, 끊어.
승훈이 형은 이거 테이핑 안 다쳐도 무조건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
안 다쳐도 돼.
타임까지 불러? 시즌도 아닌데.
어, 근데 못하면 너무 못하겠어. 근데 안 하는 날 꼭 삐더라고.
어차피 전반이라.
약간 습관적으로 이게
이 시그니처요.
전후 후반 하나씩이니까 뭐.
이게 약간 안 덜 구부러져서
마디마디.
형도 목요일 되잖아요.
이거 이렇게 좌우로.
확실히 지지가 될, 확 될 것 같긴 해요.
와, 벌써 다섯 명 됐다.
아, 나 손톱이 되게 농구하면 채, 여기가 자꾸 벌어져.
아, 기성이 형까지 여섯 명. 그러니까
이쪽 사이드가 여기.
아,
그럼 소, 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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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에는 한두 번 해봤다가 좋아가지고 안
의왕, 군포,
의왕도 나쁘지 않아.
다치기도 하고 다른 사람도.
수원, 안양.
하긴 손 헬스 같은 거 할 때 잘못 나가면 이거 그 딱 소리 나면서 손가락 많이 다치니까.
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, 잘 안
그래도 와야죠.
어?
굽어지니까 아예 계속 이
미리
그래도 와야죠.
상태로 농구하니까 괜찮아.
미리 와세요. 그러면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.
아, 미친놈 아니야.
그러면 안 막히잖아.
테이핑은 왠지 시간 많이 걸려.
아니 목요일날 쉬어 찬이.
한익이 형도 무릎에 테이핑 완전 선수처럼 갔던데.
하지. 나 이번 주에도 금이 세 번 갔다 왔어.
근데 하, 테이핑이
형은 집이 저기잖아.
아, 성도.
제일 낫다고 하더라고 결국엔 사람 선수들한테도 물어봐도.
에이, 어디 남자가 진짜
근데 나는
그죠? 약간 만들어져 있는 거는 약간 기성 뭐라 해야 돼?
하남자가. 너 그러다가 딱 성균이 형 꼴 난다.
개인 맞춤이 아니니까.
<laughs>
와
오,
운동도 못 하고.
<coughs> 와 운동신경 좋겠다.
아니 성훈이 몸이 좋나 봐.
통통 터다녀. 나이스 패스.
오. 오.
와, 성준이 형 나이스.
성준이 형도 성일 꼬셔볼까? <laughs> 그지?
성준이 형 날이네.
Plus one이야. 안 된다, 안 된다.
옛날에 수원에서 할 때는 그래도 형준이랑 자주 오지.
그래요? 그럼 내가 없을 때는
그 엉클스 엉클스 있을 때.
아, 형도 알아요? 성준이 형?
와, 엉클즈 오랜만에 들어.
해야지.
완전 초창기 멤버네.
어, 맞아.
내가 거기서 했던 성, 성근 형이라고 있는데 그 형이랑도 지금 요새 같이 농구해.
성근이 형?
성근 형. 아 거기 이제 원래
어, 성근이 형이라는 사람 몰라요. 완전 아, 그래요?
얼굴 보면 알 거야. 어.
내가 초창기 멤버 조금 지나고 왔는데.
근데 정환이 형은 요즘 농구 해요? 안 하신 것 같아요. 저 일요일 날
어.
정환이 형 되게 바빠요.
못, 못, 못 봐. 보자 그래도 맨날 못.
그거 그거 잘 돼요? 하나 더 연 거?
먹기? 잘, 잘 되는 것 같아.
어, 하나 더. 평촌이죠 거기도? 잘 된다고?
짧다 짧다.
나이스 패스.
<laughs> 어?
와, 나이스.
아, 형 얼굴 본 것 같다. 머리가 길었네.
와, 나이스.
어, 옛날에 울프리나 본 것 같은데.
몰라.
사이폰에 갔던 애들이 나가.
사이픈이었다가 자퇴해가지고 최근에.
아. 오, 뭐야? 오.
오.
파울스? 점수가 많이 나오네.
까비 까비.
어씨.
Nice nice.
근데 왜 옐로우가 이렇게 세?
와.
이러면 화이트 센 거 아니야?
아, 화이트구나. <laughs> 왜 우리한테만 세?
우리한테 둘 다 센 거 같은데?
아, 여기도 지고 있어, 여기?
둘 다 이기는 거 아니야?
몰라, 나.
이게 좀 더 잘해야지.
어, 죄송합니다.
농구는 땀 빼는 정도.
기, 기성아 미안. <laughs>
멋이 없었어.
기성아 미안해, 놓쳤어.
십오 점이었는데 금방 또 오 점 잡았네. 원래 우리 스코어로 역할 승훈이 형이 해줘야 되는데 전혀 못 해가지고.
되게 한쪽으로.
어, 어 지금 긁 긁었어 나 지금 방금.
야, 야, 가,
어, 나이스.
야, 가뜩이나 오랜만에 오셔갖고 지금.
이렇게 한쪽으로
이겨내야죠.
오케이, 이겨낼게, 이겨낼게.
어!
야, 어려운 건 놓고 <laughs> 왜 쉬운 걸, 쉬운 걸 못 넣어.
원래 원래 그 원래 그런 스타일. 파울해, 파울해, 파울 끊어. 그렇지. 이런 거 알려줘야 돼 꼭. 아, 참. 경기를 읽어야지.
나 장사한 이백 년
어? 이건 안 되지.
어, 좋아. 승재 좋아. 그래, 투포이다, 투포.
선이 어디 갔어?
뉴욕.
저 전화 왔어.
뉴욕만 가요? 뉴욕에서 또 비행기 타고 한번 따로 마이애미, 캐나다.
어, 나이스.
차를 가지고도 여행을 할 수는 있는데 약간 뒤져.
저도 근데 뉴욕에서 가봤거든요.
못 타고? 아, 그치. 아, 근데 좀 그게 위험할 수도 있고 요즘에.
그러면은 토론토로
그럴 그럴 거예요.
아니, 또 보니까 미국 갔던 애들은 그 휴양지를 멕시코로 가던데. 멕시코.
원래 뉴욕 갔다가 칸쿤 가는 게 옛날에 거의 국룰 수준이었는데 이게 휴양지를 작년에 또 발리도 갔다 와가지고 별로 안 땡겼어.
어, 약간
어, 좋아.
또 길게 못 가요, 제가.
아유, 나도
제가 사업하니까 나 한 십 일
<laughs> 존나 오래 가네.
아니 막 이 주 가자는 거야. 보통 이 주씩 안 나와요. 공단 새끼들.
저희 저희도 다 이제
그러니까 공단
하나 뜯어내면 되겠다.
일주일은 개인이고.
그런 그런가 봐.
죄송합니다.
남들 다 막 이주씩 간대. 나는 다르다. <laughs> 사업하는데.
아우, 까비.
이십구.
나이스.